자, good luck입니다. 화이팅! 자, 오, 그랜드슬램을 모든 시즌, 모든 시즌의 블라스터를 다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자, 가자! 자, 이것도 하나씩 볼게요. 자, 갑니다. 어? 잡혔다 안 잡혔다 그러네. 갑니다. 요키치 실버고요. 요키치 실버. 자, 트로이 브라운 주니어, 카펠라. 뒤에는 자, 릴라드입니다. 릴라드, 릴라드 저지, 릴라드 저지. 자, 그리고 트리스탄 탐슨, 웬델 카터 주니어, insert, 오닐, 코트니 리. 왜 이렇게 못 잡니? 자, 갈게요. 어, 카멜로 앤서니고요. 자, 제 란돌프, 랜돌프 그린입니다. 그린. 자, 마커스 모리스 뒤엔 웨이브인데. 자, 네피어. 자, 스티븐 아담스 실버. 제프 그린. 자, 앤퍼니 사이먼스입니다. Insert. 오, 트레영입니다. 트레영. 트레영 나왔네요. 트레영. 트레영 베이스가 나왔습니다. 트레영 베이스 이렇게 나왔습니다. 화이팅! 자, 가겠습니다. 한 팩씩.
폴 조지 실버네요. 폴 조지 실버. 폴 조지 실버. 킨쿠. 뒤에는 벤더. 뒤에는 누구죠? 데릭 페이버입니다. 데릭 페이버. 폴 피어스. 자, 그 다음에 드와이트 하워드, 마크 가솔, 샤이네요. 샤이 insert. 캐롤. 뒤에는 어 챈들러 허치슨 루키. 팀 하더웨이 주니어 그린. 자, 어 찰스 바클리네요. 찰스 바클리. 씨제이 맥컬럼 실버. 그리고 마지막 팩입니다. 아이작. 자, 오코기 insert, 레지 밀러. 이렇게 종료가 됐습니다. 입니다. 화이팅! 가자! 제발. 갑니다. 굴럭입니다. 오, 르브론 실버입니다. 오늘 르브론이 붙으시네요. 오늘 르브론이 붙으시는데요? 방금 르브론 그린 나왔죠? 이거, 이거 있죠? 르브론, 르브론이시네, <laughs> 르브론. 오늘. 야, 르브론 실버가 블라스터 양 십칠, 십팔하고 아까 누가 말씀하셨는데? 다 르브론 뽑으면 장난 아닐 거라고? 와, 이제 십구, 이십에서도 르브론 나오나요? 야, 씨. 야, 르브론 실버가 또 나왔네. 자, 아, 여기가 아닌가? 아닌가 보다. 딱 끼는 거고. 요렇게. 그리고 자켓 말고요. 알겠습니다. 탑로더에, 탑로더에 넣어드릴게요. 얘는. 얘는, 얘는 그냥 넣어놨는데. 아까 십칠, 십팔. 자, 요렇게 나왔고요.
오, 트레영 또 나왔네요, 이거. 야, 트레영. 트레영. 야, 야, 요 박스가 good이네요, 또. 자, 이렇게 브래들리 빌. 아, 그리고 평카드 원하시면은 저한테 톡으로 알려주세요. 원하시는 분들. 네, 알겠습니다. 아까 저거는 그대로 저 자켓 넣은 대로 드릴게요. 앞에 저거 해서 슬리브. 자, 아론 홀리데이고요. 자, 요렇게 그린이었고요. 오, 존 콜린스네요. 존 콜린스 실버. 트레영과의 뭔가 세트 느낌이네. 자, 칼말론입니다. 퍼플 웨이브 칼말론. 자, 무사고요. 오, 돈치치 insert입니다. 돈치치 insert. 네, 요렇게 나왔네요. 자, 자, 또 이어가실지 알려주십시오. 자, 르브론.